휴대폰 케이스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. 먼저 제 휴대폰은 아이폰 세븐이라서 거기 기종에 맞는 커버, 케이스 요거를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미리 제가 가죽을 잘라 두었는데요. 최대한 얇은 가죽이 좋아요. 왜냐면 요거를 이렇게 나중에 붙일 거거든요. 근데 가죽이 두꺼우면 잘 안 붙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는 뱀피 가죽이라서 따로 피아를 할 필요가 없이 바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제 카드 칸을 이렇게 붙일 거라 가지고 카드 크기에 맞게 카드 수납칸 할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라벨링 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렇게 제 이름 들어간 거 이렇게 나중에 붙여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붙일 때 필요한 거는 본드, 그 다음에 재단 시 필요한 구두칼, 그리고 본드 바를 때 필요한 헤라, 좀 더러워요. <laughs> 그리고 바느질 할 때 쓸 실, 이건 은색이에요. 이게 뭐지? 어... 무슨 실인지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나일론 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바늘. 요렇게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중요한 거, 사포가 필요해요. 왜냐면 요 케이스랑 가죽이랑 붙일 때 본드로 붙여줄 건데 그 접착력을 높이려면은 이, 이 사포로 이렇게 문질러, 문질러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사포도 팔백 방, 뭐 몇백 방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낮아질수록, 숫자가 낮아질수록 거칠고 숫자가 높아질수록 고운 면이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거친 걸 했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 한번 해볼게요. 만드는 순서를 간단하게 얘기 말씀드리면, 먼저 이제 카드칸 요거 작업을 먼저 할 거예요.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 몸판에다가 바느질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붙어질 카드 케이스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에 요 케이스랑 요 가죽이랑 붙여주는 작업, 그거까지 하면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겠죠? 그럼 시작해볼게요. 붙이는 작업을 할 때 저는 이제 세게, 뭐라 해야지, 접착이 강하게 돼야 되는 건 요 본드를 쓰거든요. 아까 요거는 어, 조금 약한, 약하게 붙어도 되는 거? 바느질이 들어갈 부위에는 약하게 붙어도 되니까 요렇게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조금 세게 붙이고 싶다 하면 요 본드를 쓰고 있습니다.
먼저 요 name이 들어간 라벨 요거를 여기다가 붙여서 어? 이렇게 튀어나온 거 나중에 이거 본드 지우개로 지울 수 있거든요. 저는 이렇게 대충 합니다. 손이 꼼꼼하지 못해요. 일단 요렇게 하고 조금 마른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요거 붙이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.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도 엣지코트를 다 발라주시거든요. 근데 이거 제가 쓸 거라서 그냥 별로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짠! 벌써 예쁘죠? 이거 나중에 마르고 나서 지워야 되는데 저는 성격이 급해서 항상 또 이렇게 지웁니다. 제가 만드는 방식이 막 엄청 꼼꼼하고 깔끔하게 하는 게 아니라서 보시고 배울 점만 배우시고 무시할 건 무시하시면 됩니다. 혹, 아, 이 판은 그 본드 판이거든요. 뭐 이렇게 본드 묻어도 잘 지워져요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금방 떼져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어디서 샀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 남편이 요리하는데 쓴다고 샀는데 이게 본드판으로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쓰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여기 붙여줄 거라서 이렇게 깔끔하게 본드 칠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붙일 건데 살짝 본드 칠 해주는 게 좋겠죠? 중간쯤에 대충. 그래서 중, 저는 이렇게 정중앙에 붙이고 싶어서 정중앙에 붙이겠습니다. 제가 미싱이 있다면 이걸 요렇게 한번 테두리로 뭐라지? 바느질을 해주고 싶은데 미싱이 없어서 귀찮아서 <laughs> 다음에 떨어지면 그냥 다시, 다시 붙이려고요. 그 다음엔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붙여줄 건데 최대한 이 선에 맞게 해주는 게 좋겠죠. 아, 여기가 노란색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다른 부분에 잘랐네요. 물론 또 성격이 꼼꼼하신 분들은 다시 하겠죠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. <laughs> 저는 이렇게 붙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을 이렇게 바느질 해주면 카드가 들어갈 수 있겠죠. 카드 뭐 이런 거 이런 거 카드 카드 소중한 카드 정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. 딱 맞게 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헐렁하게 하면 카드가 잘 빠지니까. 너무 당연한가? 그래서 요렇게 딱 맞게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 카드 부분, 카드칸 부분, 붙을 부분에 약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위에 부분 하면 안 되겠죠? 오 밀리미터 본드 칠을 해줍니다. 요, 여기 붙을 부분에도 해주면 좋은데 어차피 바느질을 해줄 거라서 안 해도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아까 이렇게 붙이기로 했죠. 자, 요렇게 아니었나? 이상하네. 요렇게 했나 보다. 이렇게 최대한 맞춰서 선이 있으니까 짠! 붙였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목타를 쳐줄 거예요. 목타가 뭐냐 하면 그 바늘이 들어갈 구멍을 내주는 건데 뭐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동그랗게 생긴 게 있는데 잠시만요.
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보시면 요건 사선 목타, 그 다음 요거는 동그라미 목타. 그래서 이런 이렇게 사, 예쁜 무늬가 나오려면 사선 목타를 많이 쳐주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뒤집는 가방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, 어, 실 모양이 일자로 이렇게 되는 게 좋을 때 씁니다. 저는 사선 목타로 쳐줄 거예요. 왜냐? 밖으로 드러난 거 예쁘면 좋으니까. 목타 칠 때는 이게 오 밀리미터 정도 안쪽으로 쳐주는, 보통 그렇게 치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좀 무늬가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무튼 이렇게 선을 잘 못 알아보는 게 있는 거는 이렇게 라인 테이프를 붙여서 그 안쪽으로 이렇게 목타를 쳐주거든요. 이건 문방구 가면 팔아요. 조금 큰 문방구, 문구점 가면은 팝니다. 이렇게 해서 혹시 잘못 붙일 수도 있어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. 아까 막 이렇게 세게 안 붙여놔가지고 <laughs> 들려요. 요렇게 친다는 것만 보여주고 제가 조금 베란다 가서 쳐와야겠어요. 너무 시끄러워서. <laughs> 제가 목타를 쳐왔습니다. 이렇게 떼어나면은 이제 오 밀리미터, 밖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목타가 쳐졌어요. 이 구멍이 보이실까요? 보이죠? 요 사이로 이렇게 제가 바느질을 할 거예요. 자, 바늘 끼는, 아, 끼는 너무 사투리가. 바늘에 실을 끼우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전에 썼던 거 라서. 자, 바늘 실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바늘을 뚫고 한 세 번? 가방 같은 거는 한 네 번, 다섯 번도 해주는데 요거는 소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안 풀려서 한 세 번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실, 실 길이는 원래 하고자 하는 이렇게 길이 있죠. 요 정도가 원래라면 하고자 하는 길이에 한 두 배 반, 세, 아, 세 배 반, 네 배 이 정도 하시면 돼요. 저는 그냥 네 배 하겠습니다. 대충. 그래서 양쪽 바느질, 그 새들 스티치라고 하죠. 그거를 해주기 위해서 양쪽에 그렇게 양쪽에 아까처럼 해주겠습니다. 보통 이거 바늘을 조금 더 작은 걸 쓰시는데 제가 좀 큰 걸 써요. 왜냐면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작은 거에 실 끼우다가 너무 신경질이 나가지고 이렇게 큰 걸로 합니다. 원래라면 이제 그 이걸 고정해주는, 아, 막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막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나. 고정해주는 이게 판 같은 게 있거든요. 생각이 났습니다. 포니. 이렇게 양손 스티치를 할 때 손을 다 쓰니까 요거를 고정해줄 도구가 필요하거든요. 보통 이제 앉아서 할 때는 무릎에 끼워서도 하고 작은 소품 같은 경우는 바느질이 그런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는데 요렇게 해주면 편해요. 새들 스티치 하는 방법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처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 편에서도 들어가요. 근데 이제 엉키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. 요 모양이 이렇게 사선으로 딱딱 예쁘게 되게끔 양쪽으로 해서 바느질을 해줍니다. 새들 스티치 하는 영상은 혹시 모르겠으면 찾아보면 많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고 반대쪽에서도 들어오는데 동시에 해도 되고 한쪽을 빼고 나서 해도 돼요. 처음에는 이게 어려워 보이는데 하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져요.
자, 이렇게 바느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너무 반딱거려가지고 바느질 표현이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. 뒷면은 이렇게 일자로 되고 앞면은 약간 사선처럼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에요. 자, 요걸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여기에 이 사포를 곱게 칠해준, 보이시죠? 약간 이렇게 흠집가게 된 거. 여기와 여기에 이렇게 싸줄 거예요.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게 본드를 꼼꼼히 칠해주는 거. 자, 그래서 센 본드, 이거 좀 더 진한 게 센 본드예요. 그리고 조금 덜 약간 하얀 색깔 같죠? 이거는 조금 약한 본드. 이걸 꼼꼼히 칠해줄 거예요. 일단 여기는 확실히 붙을 부분이니까 여기부터 할게요. 그 붙, 이게 뭐라지, 정확하게 안 자른 이유가 먼저 붙여주고 나머지 부분을 나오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주는 형태로 할 거라서 이렇게 최대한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그리고 한 요 정도 될 거니까 그냥 그냥 다 발라주는 걸로. 본드는 칠하고 이렇게 뭐라 이렇게 촉촉할 때 붙이면 안 되고 <laughs> 다 마르고 나서 붙이는 게 접착력이 강해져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조금 기다릴 거예요. 여기도 발라줄 때 붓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붓이 없는 관계로 최대한 꼼꼼하게 발라보겠습니다. 붓으로 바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얇고 뭐랄까 정확하게 발릴 것 같은데.
붓은 있는데 붓, 이거 본드 용해한다고 해야 되나? 붓, 본드를 벗겨내는 그런 물질, <laughs> 그런, 그런 용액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바르겠습니다. 잘 안 발라지네요. 최대한 그냥 붓을 버린다 생각하고 하나 발라보겠습니다. 너무 안 발라져서 이렇게 발라주면 좋겠죠. 잘 안 보이고 있었네. 붓으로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제가 이런, 이걸 펀치라고 하거든요. 이게 모양대로 이렇게 뚫리는 건데 이렇게 많은 것들 중에 여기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약간 비슷한 걸로 이렇게 두 번 뚫어주면 될 것 같아서 일단 솔, 쓸만한 거? 이런 거 한번 어떻게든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요런 걸로 대충 뚫어 보겠습니다. 이런 건 그 철형이라고 하거든요. 미니 철형 뭐 세트 이렇게 치시면 되세요. 산지 오래돼서 또 이것도 어디서 샀는지는 도움 못 드려서. 자, 본드가 어느 정도 말라서 붙이는 작업을 해볼게요. 요게 한 요 정도? 요렇게. 이렇게 대충 하면 되는 게 아니었어요. 이걸 잘 맞춰서 해야 되는데 요걸 요렇게 붙이는 게 더 맞겠어요. 이렇게 선을 맞춰서 음... 어, 이제 좀 맞다. 요렇게 붙이고 있습니다.
이 얇게, 얇은 가죽을 써야 되는 게 이런 부분 있죠. 이렇게 곡선 부분이 가죽이 두꺼우면 이렇게 안 싸져요. 이렇게 싸져야 되잖아요. 이렇게 빠졌다 싶으면 잘라냅니다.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고 이렇게 해주고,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이걸 갈아가지고 뜯어내는 방법을 쓸 거예요. 이거 네일 폴리시 할 때 쓰는 거거든요. 이렇게 뜯어냅니다. 그렇게 하고 마무리는 좀 저기 엣지 코트를 하면은 열이 받아서 그 강력 접착 본드를 살짝 칠해줄 거예요.
짜잔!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 이제 판, 펀치 부분은 좀 작은 펀치를 이용해서 여러 번 뚫었어요. 정확히 맞는 게 없어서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강력 접착제로 한 번 더 이제 마무리해서 조금 더 잘 붙어있게 했고요. 어, 조금 아쉬운 점은 아까 붙일 때 정확히 위치를 재서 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대충 감으로 붙여가지고 조금 삐뚤어요. 요게. 이런 카드 칸이 없으면 사실 좀 더 깔끔하겠죠. 이렇게 딱 이렇게 뭐랄까 조금 이건 too much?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긴 있네요. 근데 제가 카드를 꼭 사용을 하는 편이라서 여기에 이런 모양을 줬고요. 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걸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취미로 하는 거라 이제 취미로 하시는 수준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요 그런 거는 제가 열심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취미가였습니다.